창세기 이십팔 장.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미드바르 교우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 또 창세기 이십팔 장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과 메시지를 주시는지 그 말씀에 집중하면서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들을 우리 함께 이 시간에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자식을 향한 장자권 그리고 축복권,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장자 에서와 차자 야곱은 하루아침에 원수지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이삭과 리브가의 의도와는 전혀 반대로 후회 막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죠. 결국 야곱은 형 에서의 보복을 피해 가나안 브엘세바에 있는 그 부모님의 집을 떠나 메소포타미아, 지금의 북시리아, 그리고 북이라크, 북이라크 국경 근처 하란으로 아주 먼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 떠나던 그 길이 평탄한 길이 아니었죠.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음으로 또 전화위복이 되어지는 큰 축복의 그러한 기회를 얻게 되어지는데, 자, 과연 야곱의 이 험난하고 긴 여정 가운데 어떠한 경험을 하게 되었는지, 어떠한 은혜를 입게 되었는지 살펴보면서 그 야곱의 축복과 은혜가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은혜와 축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을 떠나면 험난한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말에 집 떠나면 뭐 고생이라는 그런 말처럼 부모님과 평생 함께 살아왔던 야곱이 그 하란으로 떠나면서부터 그 여정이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십일 절에 바로 나오죠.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잤더니 라고 되어 있죠. 낯선 들판에 아무것도 덮지 못하고 차가운 밤이슬을 맞으며 딱딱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해야만 했던 야곱. 말이 쉽지 맨 하늘을 보고 밖에서 그냥 잔다는 것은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지금 요즘 겨울 날씨 무척 쌀쌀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마도 최전방 같은 데는 막 밤에 이른 새벽에는 막 영하 십 도, 이십 도까지 내려갈 거예요. 추운 겨울에 저도 군 생활을 포천, 철원 막 이런 데에서 한탄강 끼면서 그 훈련을 많이 다, 다녔거든요. 그 추운 겨울에 훈련을 나가게 되면 이 밤을 새면서 그 매복이라고 하는 훈련을 합니다. 여름에도 하고 겨울에도 하고 그러죠. 여름에는 진드기 뭐 모기에 뜯겨서 막 견딜 수가 없고, 또 겨울에는 또 매복을 나가면 얼마나 추운지, 제 평생에 가장 추웠던 때가 그 육사단 훈련장에서 그 산 쪽으로 어, 북만의 고개인가 동만의 고개인가 그 거기가 담터계곡인가 아무튼 그쪽 안으로 쭉 들어가서 그 텐트를 치고 야영을 했는데 제 인생에 가장 추운 그런 밤이었었어요. 얼마나 추운지 이러다가 저체온증으로 얼어 죽겠다 싶을 정도로 뼛속까지 추웠던, 지금도 그 기억을 잊지를 못해요. 뭐 그런 전방에서는 뭐 옷을 다섯 겹, 막 여섯 겹을 막 껴입어도 그 야외에서 두 시간씩 그 야간 근무를 할 때 보면은 말입니다. 아이고 얼마나 추운지. 그래도 우리 군인들은 누가 있습니까? 옆에 사수, 부사수가 같이 나가잖아요. 옆에 말할 수 있는 동료라도 있으니까 견딜만 하죠. 그런데 야곱은 어떻습니까? 지금 혼자 갑니다. 온실 속의 화초처럼 그저 어머니 품속에서 그냥 오냐오냐 그렇게 살았던, 피부도 막, <laughs> 막 곱상하고 막 그랬을 것 아니겠어요? 어? 매끈하니 털도 없고 말이죠. 애기같이 그렇게 그냥 살았던 아, 아들이란 말입니다. 그 아들이 지금 혼자 길을 떠난 겁니다. 사막 기후가 낮에는 뜨겁지만 상대적으로 밤에는 엄청 추운 기후가 사막 기후입니다. 이게 원래 추위에서 있었던 노출이 되어진 사람들은 이 추위를 잘 견디지만 그 추위가 무엇인지 잘 견, 음, 알지 못한 사람이 갑자기 추위가 닥치면은 그, 그 추위에 그 위험에 얼마나 쉽게 노출되는지 몰라요. 어, 최근에 그 대만에 그 한파가 대만까지 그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한파로 인하여서 육백여 명이, 이게 지금 지난주, 지지난주 있었던 뉴스입니다. 육백여 명이, 오백팔십 명인가가 사망했어요. 저도 대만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대만 날씨가 여름에 가보니까 굉장히 덥더라고요. 그런데 열대 지방과 흡사한 그 기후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그 추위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뭐 견디지 못할 정도의 추위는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추위를 경험하다 보니까 심장마비로 많이 사망했다는 거예요. 육백여 명이 사망했어요.
사막기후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어, 일교차가 심하다는 것이죠. 야곱은 이제 이러한 곳을 혼자 간 겁니다. 지금처럼 교통편이 좋은 것도 아니고 곳곳에 도적떼, 강도떼들이 득실거리는데 완전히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것이죠. 에서는 뭐 남성답고 막 무기도 잘 사용하고 활도 잘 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그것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단 말이죠. 부모를 떠난 야곱은 위급한 순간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그냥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 부모를 떠나고 집을 떠난 야곱이 무방비로 노출되어서 보호를 받지 못한 상태는 우리들에게 귀한 영적인 교훈을 줍니다. 그 교훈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참 부모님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품, 우리의 믿음, 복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 예배, 이 신앙을 떠난 자의 인생이 바로 먼 길을 떠나 고생하는 야곱과 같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 떠나면 험난한 인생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생은 아무에게도 도움과 보호를 받지 못한 채 온갖 위험에 노출된 사람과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일을 만나도 절대로 무엇을 떠나면 안 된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떠나지 말자. 그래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신앙 밖의 사람이 되어서는 안 돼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우리 미드바르 티비도 교회잖아요. 교회는 회중이니까, 에클레시아니까. 우리도 교회입니다. 이러한 말씀 안에서 우리 채널 통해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오늘의 기도로 이러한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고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아버지의 집, 아버지의 품, 하나님 떠나는 순간, 예수님 떠나고 복음 떠나고 말씀, 기도, 성령 떠나는 순간 멸망의 길이 된다는 것을 알고 항상 어디 안에 있어라? 아버지 품 안에 있어라. 기도 안에 있어라. 말씀 안에 있어라. 복음 안에 있어라. 십자가 보혈 안에 있어라.
그 안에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과 만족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 떠나면 고생한다. 하나님 떠나면 험난한 인생을 경험하게 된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보호받는다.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준다. 하나님이 보장해준다. 이러한 복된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나를 연결해주는 영적 다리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브릿지, 다리가 되어주는, 연결점이 되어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야곱은 꿈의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연결된 사닥다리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 사닥다리를 통해 하나님과 교감하면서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곱이 환상을 통해 본 사닥다리는 그냥 단순한 사닥다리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아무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그냥 사닥다리를 보여주셨겠습니까? 하늘로부터 사닥다리를 야곱에게 연결시켜 주셨겠어요? 이 사닥다리는 다 그 안에 숨겨진 의미, 뜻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즉, 사닥다리는 위에 계신 하나님과 땅에 있는 야곱을 연결시켜주는 그러한 다리였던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에게도 땅에 있는 죄인된 우리들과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연결시켜주는 사닥다리 같은 영적 가교, 영적 다리가 있습니다. 그 다리가 상징하는 것이 누굴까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위기를 만났을 때, 가장 우울하고 슬플 때, 가장 외롭고 위험할 때, 눈물 나고 고통스러울 그때 우리 하나님은 사닥다리를 통해 야곱을 만나 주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도록 죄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풍성한 생명과 축복을 받아 누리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이 영적 사다리는 누구만 될 수 있느냐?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그 사다리를 대신하고 물질이 대신하고 세상의 이념과 사상이 대신하는 것 아닙니다. 어떤 종교가 대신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예수님만 영적 사다리가 될 수 있어요. 다른 것으로는 하나님과 이 땅에 있는 사람의 중간 가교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연결 못 지어요. 연결을 못, 못 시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연결을 시킬 수 있는, 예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구원의 방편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누구만 있다? Only Jesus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 다 한 다음에 In the name of Jesus Christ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누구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 예수 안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우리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려면, 하나님과 날마다 만나는 인생이 되려면 예수로 시작하고 예수로 마쳐야 합니다. 그 거룩한 예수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영적 사다리가 끊어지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되어져 있는 야곱의 영적 사다리, 이 축복의 통로가 연결이 되어지는데 예수님을 통해 연결되어지는 이러한 은혜를 날마다 살아가는, 날마다 하나님과 교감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는 것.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편재하시는 하나님. 세상 어디에도 역사하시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거기에서 이름을 부르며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특정한 장소나 공간에 얽매여 있는 분이 아닙니다. 사람이 한계를 지었다고 해서 그 한계 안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제한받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세상 그 무엇이 하나님을 가둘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통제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하나님을 무엇이 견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도 없고 그렇게 될 수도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시, 공간, 역사, 미래, 과거, 현재 모든 것을 무엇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곳이든 당신의 임의대로 자유롭게 다니시는 분, 자유롭게 계시는 분, 태초에도 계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심판날까지 다 꿰뚫어 보시고 저 하늘나라, 우주 만물, 이 땅, 과거까지 다 왕래하시고 다니시는 분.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을 가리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이러한 하나님을 가리켜 우리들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고 들으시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만 하면, 기도하면 우리를 만나주시고 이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만나주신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야 돼요. 십육 절에도 보십시오. 꿈에서 하나님을 만난 야곱이 잠에서 깨더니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문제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무소부재하신 분으로 고백하고 믿으면 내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이 되든지 그곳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늘 문이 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용기를 가지십시오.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기대를 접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있는 어떤 곳이든, 그곳이 직장이든 학교든 가정이든 일터든 아니면 그곳이 병원이든 요양원이든 우리 하나님은 어디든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요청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야곱에게 응답해 주시고 만나 주신 것처럼, 야곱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떠나면 험난한 인생이 되어진다. 주님, 어떠한 일을 당해도 아버지 집, 아버지 품, 그리고 말씀, 복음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길, 기도의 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나를 연결해 주는 영적 다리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이 사실을 기억하여 예수 안에 머물고 예수 안에 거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을 만나 응답을 받은 야곱과 같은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